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1장 4절 한 절 말씀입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지, 그러니까 애굽에서 자유를 얻어서 해방된 지 석 달 만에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내산에서 대략 11달을 머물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시내산에서 11달 머물렀던 것이 하나님께서 지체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길, 좁은 길로 가면, 빠른 길, 지름길로 가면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1년 동안 시내산에서만 머물게 하셨습니다. 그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 생각해보면 의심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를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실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그 1년의 시간들, 시내산에서의 머물렀던 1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선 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약속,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19장입니다. 19장 5절 6절을 보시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약속을 맺으십니다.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소유, 나의 보물이 되고 내게 제사장의 나라가 되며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그 약속을 맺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주는 것이 출애굽기 20장의 10계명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신 이유, 애굽에서 그들을 건지신 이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인도하시는 이유, 제사장의 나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된 본질인 예배를 위해서, 예배자로 세우기 위해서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시고 그들에게 제사장을 세울 것을 명령합니다. 성막과 제사장을 모두 세웠을 때에 모세조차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 가운데에, 이스라엘 가운데에 충만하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하여 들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민수기 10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구름이 그들을 인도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자로 그들이 한 걸음씩 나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시내산에서 떠나자마자 예배자로 준비가 마치자마자 그들의 첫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전혀 엉뚱한 것을 보게 됩니다. 민수기 11장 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했다. 정확하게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 때문에 원망했는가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첫 모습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평하고 이로 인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진노하십니다. 예배자로서 부름을 받은 이후에 그들의 첫 모습은 불평과 원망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합니다. 조금 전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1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고 그들의 홍해로 가르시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세밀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젖은 땅이 아니라 마른 땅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말 아버지가 자녀를 아는 같이 그들을 세밀하게 인도하십니다. 시내산 위에 충만하게 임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예배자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이스라엘을 부르셨고 예배자가 되도록 이스라엘에게 모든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첫 모습은 예배가 아닌 원망과 불평입니다. 예배의 반대말은 감사라기보다는 예배의 반대말은 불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평의 반대말은 예배이고 예배의 반대말은 불평이고, 불평과 원망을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가 또 하나님의 예배의 공동체인 주의 자녀들이 조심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불평과 원망은 개인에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전염병처럼 이웃에게, 공동체에게 전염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4절 5절에 보시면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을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자유를 얻어서 나올 때에 함께 나왔던 다른 민족들입니다.
그들이 탐심, 욕심을 부렸습니다. 애굽에서는 우리가 고기를 먹었다고 값없이 값비싼 음식을 먹었는데 이곳 빈들 광야에서는 먹을 것이 없다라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욕심을 부렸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다른 민족들이 불평을 했는데, 다른 민족이 원망을 했는데 그 불평과 원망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전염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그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을 향한 불평, 하나님을 향한 원망을 했던 사람의 주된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불평이 전염되고 원망이 전염되고, 이것이 성경에서 강조하는 중요한 영적인 원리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인이 매우 귀한 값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를 예수님께 깨뜨렸습니다. 이때의 제자들의 반응이 마가복음 14장 4절 5절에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했다. 이름 없는 여인의 헌신, 이름 없는 여인의 섬김에 대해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나아가는 게 아니라 이 섬김에 대해서 화를 내었습니다. 이게 화를 내다 하는 것은 잘못된 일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책망하다라고 하는데 황소가 콧김을 내면서 씩씩거리는 것으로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고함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 서로 말하되라고 되어 있는데 헬라어 성경에 보면 스피크, 말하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킹제임스 버전에서 이렇게 번역합니다. 정확하게 번역하는데 within themselves, 그들 안에서. 이 표현의 의미는 뭐냐면 제자 중에 한 명이 이 여인을 향하여 향유를 쏟 붓는 깨뜨리는 여인을 향하여 분노하고 책망을 했는데 그 분노의 감정이 옆에 있는 제자에게 또 그 옆에 있는 제자에게 번져나갔다는 뜻입니다. 한 명의 분노가 제자들 사이에 공유가 되었던 것을 의미합니다. 여인의 섬김을 향하여, 여인의 예배를 향하여. 오늘 저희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여러분은 반드시 옆에 있는 이웃과 공동체에게 영향을 줍니다. 어떤 영향을 주기를 원하십니까? 불평과 원망과 의심을 전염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예배를, 찬양을, 기도를, 감사를, 섬김을 전염시킬 수 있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있는 가정과 코아와 교회와 또 이곳 하트포드 가운데에 찬양과 예배와 기도와 감사와 하나님을 향한 영광이 우리 가운데 전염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 유칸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안에 부어주신 하나님을 향한 부흥이, 하나님을 향한 은혜가, 예수님을 향한 예배가 유칸 가운데 전염되어서 유칸 대학생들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부흥의 날을 허락해 주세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과연 무엇을 전념하고 무엇을 영향을 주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하시고, 불평과 원망과 의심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찬양과 감사와 기도와 섬김과 하나님을 향한 열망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또 이 땅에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흘려보내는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가 예배를 전념시키는, 감사를 전념시키는, 찬양을 전념시키는 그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주의 하늘문 모든 성도들 가운데에 은혜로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그 은혜의 불이, 감사와 예배의 불이 유칸 가운데에도 번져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예배와 감사와 찬양과 기도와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섬김이 옆에 있는 이웃들에게 전염화시킬 수 있는 예배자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